하이런TV 하이런입니다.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런TV 하이런입니다. 오늘은 미스터트롯의 장민호 군의 남자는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에 발매된 노래죠. 자, 장민호 군의 남자는 말합니다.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늘은 미스터트롯 장민호 군의 남자는 말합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볼 텐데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잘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출발해보자고요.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이 부분 첫 소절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한번 따라오시면 이 부분에서 이 노래는 완전히 한 번에 끝내야 됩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따라오세요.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이렇게 부르면 꽝이에요. 자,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가봅시다. 이어 바운스 시키고요. 살짝 잡았다가 이어 소리를 놔주세요. 여행 갑시다. 시작. 여행 갑시다. 누구하고? 나의 여자여, 나의 여자여. 알았죠? 자, 가볼게요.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자, 하나뿐인 잡고 나의 여, 나의 여자여. 알았죠? 처음부터 거기까지 가볼게요. 셋, 넷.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자, 한 번만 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건 중요하니까요. 자, 시작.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자, 넘길게요. 상처투성이 시작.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신까지. 그리고 나서 여행 가서 낫게 하리다, 낫게 하리다. 자, 가볼게요. 자, 처음부터 가요. 둘, 셋, 넷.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악본 이렇게 됐거든요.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하자 미자에다 살짝 아까 같이 바운스 주면서 잡았다 놓고 잡았다 놓고 한번 해주세요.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시작. 살아온. 자, 가볼게요. 나란 사람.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자, 한 번만 더요. 셋, 넷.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시작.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보면 바보같이 착한, 착자에서 바운스 주시고 한자도 바운스 주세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착한 잡았다가 사람아. 자, 가볼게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한 번만 더 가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자, 남자는 말합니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남자가 말할 때 정말 진정성 있게 얘기해요. 남자는 첫자에다가 남자는 말합니다. 시작. 남자는 말합니다. 어떻게? 고맙고요. 고마운 표현을 해주세요. 고맙고요. 고맙고요. 감사해요. 알았죠? 자, 나란 사람 셋, 넷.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자, 잡자고요. 징에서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시작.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자, 남자는 말합니다. 1, 2, 시작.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 어떠셨어요? 오랜만에 듣는 분들도 계시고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노래는 정말 앞에 부분에서부터 테크닉을 정말 중요시하는 노래니까요. 여러분들 그 테크닉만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배우시면 노래에 여러분들께서도 큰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자, 이 노래 한번 들으시면서 오늘 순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시고 행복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첫 글자 바운스 시키면서 살짝 잡았다 두면서요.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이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로지 나만 아는 사람아.